네, 여러분 지금 2편 중인데 5위여서 4나 깎였어 진짜. 나 더 이상 못 믿겠는데.
네?
와, 센치 벌써 이만큼 깎였어.
나도 잠깐만 스프린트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.
나 지금 너무 짜증나.
오나 깎였어요? 와, 나 사나 깎였는데.
나도 4나 깎였는데. 제시 쓸게요. 저 제시 많이 잘 쓰거든요.
근데 이러면 둘 다 못, 아니, 잘 안 쓰는 조합으로 갑시다.
네.
그러면은 애들이 트로피가 나다가 하다가
비켜. Let's leave look. 여러분 아까 전에 1편에서 갑작스럽게 나가게 된 거는 제가 갑자기 폰이 꺼져서 그렇습니다.
뚝배기.
죄송합니다.
뭔지 알 것 같아서. 뚝배기, 뚝배기, 뚝배기. 프랭크는 손맛이지.
그렇게 말이다.
뚝배기. 방금 뚝배기! 내가 뚝배기 얘기하다가. 니코리. 튀어, 튀어, 튀어. 반스, 반스.
콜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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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트. 우리 오빠 콜트.
어허.
오빠 콜트.
뚝배기.
우리 오빠 콜트. 우리 오빠 배신한 자식. 나쁜 놈아.
오케이, 나이스 컷. 뚝배기.
엥, 뚝배기. 니 꼬리 차개설. 니 진짜 밍모냐? 진짜 밍모 아니잖아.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 괜찮아.
뚝배기. 내가 먹었어.
오, 나 약간 좋았다.
오케이.
나 약간 좋았다. 에임 쩔었다, 약간.
나도 좋았다. 좀 부탁해.
골든 프라운. 자식이, 자식이, 자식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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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위험했다. 위험했네. 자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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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이.
공격! 야, 토렌! 아니, 왜 걷다 설치했어!
잘못 설치했다. 딘.
쏘당 개꿀.
쏘다.
개꿀.
괜찮아. 트로피 올렸어.
괜찮아. 야.
여러분, 아까 전에 1편에서 갑자기 끊긴 거 정말로 죄송합니다.
야, 나 불러할게. 너 FM 해.
아, 이제 다른 거 해야죠.
인정.
바운딘 일사병.
내 전설 꼴뚜기.
네, 전설의 꼴뚜기 쓸 거고요.
여기서 나오면 레전드. 아.
저는 리타 아니면 칼 쓸 건데
나쁜 놈아.
불 쓸까?
응, 벌써. 제시, 제시.
제시. 나 아까 전에 제시 좀 잘 썼어.
맞아.
땅바닥 창박진.
오, 재밌어.
오, 파이퍼 개꿀. 뭐야?
맵이 약간 재밌어.
응, 맞아.
근데 일본 사람.
오케이. 처음에 예측샷. 뛰어, 뛰어! 아니!
왜 이렇게 애들 못해, 우리 애들?
네가 못한 거임. 너랑 나랑.
아니, 너무 잘해.
와, 나 95피! 와!
야, 이 바보 자식아. 야, 이 바보 자식아.
야, 내가 이걸 스타 파워로 이거 획득. 얘 왜 안 봐주네? 오케이.
헤이, 파리, 파리, 파리.
얘 죽여, 얘. 안 돼, 안 돼!
야, 우리가 이거 졌다.
아.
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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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.
네. 진 거니까 트롤이나 할게요.
오케이, 나 일단 한 명 죽였는데 나도 죽었죠?
트롤 하실?
트롤하면 안 되죠. 요건 아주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. 트로피 깎이거든요.
괜찮은데, 생각보다.
괜찮아.
1시, 어?
오케이, 나 좋은 곳에 약간 좋은 곳에. 쓰고, 쓰고, 비읍. 안 쓰고, 아, 쓰고, 비읍, 아, 쓰고.
우와! 야, 뛰어!
치려고 해.
내가 고기 방패 해줄게.
고기 방패들아, 나가라.
오케이, 고기 방패 해겠고.
고기 방패들아.
오케이, 하나 죽였고. 아, 트롤 안 해. 나는 지시 안 해. 안 돼. 야, 파이프 너무 앞에 나와. 아, 진짜. 아, 진짜 망할.
제발.
나 꺼졌어. 아, 렉!
개 싫어.
아! 트롤 해야지.
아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져버렸네요. 네, 오늘은 아쉽게 이렇게 졌지만, 듀오 쇼다운에 2등을 해서, 안 좋은 점과 좋은 점을 두 개 합친 걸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
상자깡 아시죠?
싫어요.
끝나기 전에.